한국교회가 엔데믹 선포 이후 무너졌던 예배와 공동체 회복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급변한 사회 변화에 발맞춰 한국교회는 어떤 목회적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정성광 기자가 보도합니다.
목회데이터연구소와 목회사회학연구소, 문화선교연구원이 공동으로 이천이십사 문화선교트렌드 포럼을 십구일 개최했습니다. 이들이 주목한 변화는 디지털 시대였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비대면 활동이 이, 삼 년간 이어지면서 사회는 물론 교회 또한 온라인 활용이 증가했습니다. 교회는 유튜브를 활용한 예배를 멈추지 않고 있고, 축소된 공동체 모임 또한 오프라인 모임으로 회복이 더딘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와 디지털 미디어 센터 조성실 센터장은 오티티 크리스천이란 키워드를 언급하며 팬데믹 이후 변화된 크리스천의 모습 세 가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오티티가 over the top이라는 키워드 아닙니까? 저는 이 앞자를 따서 겁니다. On cloud, tailored curation, teleparty. 이제 교회는 각 소그룹의 특징과 생애 주기와 이슈와 이벤트에 맞는 그런 소그룹들을 제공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또 젊은 층 사이에서 숏폼 콘텐츠 시청이 증가하면서 온라인 예배 또한 이, 삼 분 내외의 짧은 요약본이 인기를 얻고 있는데, 이에 대한 교회 예배의 대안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유튜브에 결론이 포함되어 있는 컨텐츠를 본다는 거예요. 대표기도나 설교나 아니면 찬양이나 이런 것들이 그 밀도 있게 진행되지 않는 것에 대한 답답함을 느끼는 거예요. 현장 예배의 밀도를 높이고 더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예전을 위해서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있다는.
포럼은 이외에도 내년도 목회 전망과 청년 세대의 시선으로 본 교회 전망, 통계로 본 한국교회 등 목회 사역에 필요한 새로운 관점들을 공유했습니다. 문화선교연구원 임주은 연구원은 초개인화된 시대에 주목할 것은 불안이란 감정이라며 교회가 대중적인 키워드를 섭렵하기보다 그들의 열망을 읽어낼 능력을 갖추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제언했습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